<웃음> <웃음> 어떤 귀신 이든 엿을먹은 사람 에게 는보 이게 돼있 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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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것이야? 방금 지켜야 해, 지켜야. 해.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신이든. 야. 얘들아, 얘들아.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괴신이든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신이든 야. 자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하하하하. <laughs> 嗯嗯嗯哈哈哈哈哈。<laughs>